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수 한번 합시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믿음 소망 사랑할 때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. 믿음 소망 사랑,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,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. 따뜻한 봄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또 환절기일 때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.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를 위해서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우리를 위해서 삼백육십오 일 자원봉사자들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. 음으로 양으로 기도와 물질로 도와주시는 우리의 동역자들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은혜와 축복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. 네, 좋은 날 되세요.
사랑은 언제나 우릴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.